피부고민연구소의 Lanimouse입니다. 봄볕에 얼굴이 타기 시작하는 계절이 왔는데요. 온도가 올라가면서 얼굴이 좀 붉어지기도 하고 백탁이 보이는 선크림을 두껍게 바르기도 나쁠 때 tinted 선크림을 고려해 볼 수가 있는데요. 최근 메이저 브랜드에서도 새로 제품들을 출시해서 기존의 베스트셀러였던 tinted 제품들과 신제품도 비교해보고 메이크업 없이 tinted 선크림을 활용해서 피부 표현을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사용하던 tinted 선크림과 새로 나온 tinted 선크림, 무기자차, BB, CC 이런 것들을 좀 모아놨는데요. 몇 가지 더 있기도 하겠지만 어디 핸드백에 <laughs> 들어있을 거예요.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거 신제품과 비교해 보면서 경우에 따라 사용하는 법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tinted 선크림을 얘기하자면 이 오스트레일리안 골드를 또 언급을 해야죠. 이게 바르고 났을 때 약간 matte한 finish고 독보적인 브랜드였는데, 그러니까 다른 신제품보다 굳이 이게 좋다고 본다면 용량이 크다는 거죠. 이건 88ml라 일반 다른 크림들보다 용량이 큰데요. 이 선크림은 가장 흐린 색조차도 그렇게 흐리진 않아요. 이 정도 색감? 그러니까 이게 피부톤하고 그렇게 맞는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아무래도 이건 집에 있을 때 blue light 차단용으로 썼고 요즘 들어 선택의 폭이 넓어졌기 때문에 이건 대용량 외에는 장점이 없습니다. 뉴트로지나 신제품 나온 건 제가 리뷰도 했는데 이 제품은 마음에 들어요. 색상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가격도 내렸어요. 이게 처음 나왔을 때는 20불, 지금 아직도 매장에서는 20불 넘게 파는 곳이 있는데 아마존 가격은 15불대로 내렸습니다. 저는 가장 흐린 색을 샀는데 확실히 색상 차이가 나죠? 이거는 이렇게 문질러 발랐을 때 밀착력도 괜찮고 이 뉴트로지나 tinted는 water resistant라 운동할 때 좀 바르고 나갈 수도 있는 종류예요. 그러나 이게 가격이 내렸다고 해도 이게 32mm니까 이 88mm짜리하고는 차이가 크죠. 그 이후에 바로 신제품 따라 나온 게 이 유세린 tinted인데요. 제가 이 제품을 처음 사용했을 때와 지금 한참 사용한 후에 약간 후기가 달라졌어요. 뉴트로지나처럼 네 가지 색상으로 피부톤을 맞추지 않고 이 피부에 전부 맞춰놨다. 그래서 저는 무슨 신기술인가 했어요. 그게 아닙니다. 그냥 이 중간색이에요. 제 피부톤보다는 진합니다. 이렇게 뉴트로지나에 비해서도 진하고 벽돌색이 약간 들어있는 오스트레일리안 골드에 비해서도 진한데, 일어난 상태에서 선크림 바르고 운동하러 가는데요. 세수 안 한 얼굴에는 바니크림을 발라줍니다. 바니크림 SPF 30 있는 건데 무기자차 백탁이 있다 싶은 것을 moisturizer라고 생각하고 발라줍니다. 대부분의 SPF 들은 무기자차들이 보습제 역할을 해줄 수가 있어요. 아무리 운동이라고 해도 이제 운동을 가서 사람들을 만나잖아요. 친구들도 몇 명 있습니다. 그렇다고 화장을 하고 갈 수는 없고 이럴 때 tinted를 발라줍니다. 제가 이 유세린이 색이 너무 진해서 단독으로 바를 수는 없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백탁 있는 선크림 위에 발라주면 백탁을 가려주는 역할을 하는 동시에 이게 이중으로 protection이 되니까 메이크업 정도는 아니지만 이 tinted가 좀 진하기 때문에 저는 약간 메이크업 바른 것 같은 느낌도 들고 밀착감도 있어서 괜찮습니다. 결론부터 얘기해서 이 중에 무엇을 재구매할 것이냐. 뉴트로지나 장점이 있지만 이건 32ml 제가 이걸 핸들할 수 없습니다. 이거 몇 번 바르면 없어요. 이건 비슷한 가격에 50ml입니다. 이건 펌프가 굉장히 불편해요. 선크림이나 tinted 이런 병에 들어있으면 줄줄 흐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잘 제가 세워서 꽂아 놓는데 이걸 핸드백에 넣어 갖고 다닌다? 쉽지 않아요. 이건 펌프가 굉장히 사용하기가 좋죠. Zinc oxide가 24%나 들어있습니다. 작년에 쓰던 것 중에 여전히 마켓에 나오고 있는 제품이 이런 건데요. 이건 SPF 20입니다. 그리고 보습제라고 볼 수 있죠. 보습제에 titanium dioxide 10%, zinc oxide 7.8%를 넣고 iron oxide로 색을 내놓은 tinted moisturizer인데요. 제가 이 제품을 가장 많이 쓰는 제품은 아니지만 피부 타입에 맞춰서 또 이 제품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SPF 20을 뭘 발라 하지만 너무 예민한 피부, 그리고 쉽게 빨개지는 피부 있잖아요. 이 자체의 색상이 그렇게 마음에 드는 색은 아니고 이게 굉장히 밀착감이 좋아서 피부 표현이 잘 되는 종류는 아닌데, 왜 실내에서 컴퓨터 일 많이 하거나 하는 분들 중에 얼굴이 자꾸 붉어지고 실핏줄이 두드러져 보이고 하는 분들, 그런 분들이 피부 보호 차원에서 발라줄 수 있습니다. 제 피부톤에 비해서는 약간 진하고 올해 나온 뉴트로지나 유세린에 비해서 밀착감이 좋지는 않아요. 그러나 이 제품은 세타필 Redness Relieving 시리즈이기 때문에 licorice 추출물, allantoin, 카페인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피부 진정 효과가 있으니까 뭔가 한 겹 발라서 피부를 protection 해주고 싶다 할 때 이것도 하나의 선택이 될 수 있어요. 그러나 이게 메이크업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컬러는 아닙니다. 그러면 메이크업은 또 어떻게 할 것이냐? 일반 선크림 바르고 쿠션을 발라주거나 파운데이션을 발라주거나 그런 방법이 있죠. 제가 화장품이 굉장히 많은 것 같지만 파운데이션을 찾아보니까 지금 다 버렸어요. 화장을 이제 그렇게 안 하니까 안 사는데 그 대신 BB, CC 이런 것을 해줄 수 있습니다. 메이크업을 간혹 해야 된다 하면 제가 그냥 쿠션을 바를 거예요. 그러나 그런 쿠션에 들어있는 유기자차 성분이 피부에 그렇게 좋지도 않고 뭐랄까 차단력이 좋다고도 보지 않기 때문에 햇볕을 오래 받아야 된다든지 할 때는 그런 선택을 하지 않고요. 작년까지 BB는 뭐 이런 미즈온 이런 것도 잘 썼습니다. 달팽이 점액이 28% 들어있고 zinc oxide, titanium dioxide 계열 무기자차이고 피부톤에 따라서 뭐 21호, 23호 정도 쓸 수 있는데 그냥 어느 정도 커버한다 이런 느낌은 있는데 메이크업이 잘 돼야 되면 어떡하느냐. 그러니까 이런 제품들이 있죠. 이게 선크림이지만 뭐 SPF 얼마다 이런 말이 없습니다. 회사에서 굳이 자외선 차단 인증을 받지 않은 것인데 SPF 한 30 정도 역할은 할 거예요. 핑크빛 나는 톤업 크림 이런 것을 1차적으로 바르고 이런 건 굉장히 얇고 시어하기 때문에 이 위에 파운데이션이나 쿠션 같은 걸 얹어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피부톤도 정돈하면서 그 위에 쿠션을 발라준다든지 이렇게 쓸 수가 있고, 가장 마지막에 산 게 이런 CC 크림인데요. 코스트코에서 산 펄리스도 한번 같이 사용을 해볼게요. 펄리스 BB크림을 사용해 본 적이 있는데 그건 이렇게까지 커버가 된 것 같진 않은데 이건 거의 파운데이션으로 보입니다. 저는 제일 흐린 색깔을 구입을 했고요. 파라벤은 안 들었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또 phenoxyethanol은 들어있고요. 나름 무기자차입니다. Zinc oxide와 titanium dioxide가 7%대로 들어있고요. 비타민C, 히알루론산, sea buckthorn 오일이 들어있다. 이게 배합을 보면 이 CC크림이 그렇게 지성용 크림은 아닙니다. 저는 이런 BB CC 파운데이션을 바를 때 선크림을 1차적으로 발라줍니다. 이게 SPF 50이니까 이것만 발라도 될 것 같지만 BBCC 파운데이션을 양을 많이 바를 수가 없잖아요. 1차적으로 백탁 있는 무기자차를 발라주고 그 백탁을 커버하는 용으로 양을 소량만 발라줄 거예요. 1차 선크림까지 발랐는데요. 운동을 갈 거라 이 CC크림은 소량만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라이 컬러가 색상은 제 피부톤이랑 맞는 것 같아요. 확실히 지성용 제품은 아닙니다. 커버력도 약간 있긴 한데 이게 굉장히 뭔가 매트하게 밀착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완두콩 반 사이즈만 얹어줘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이 기미가 가려지는 정도의 커버력은 아닌데 어느 정도 커버가 되고 두세 시간 나간다 하면 이것만 바르고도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펄리스는 코스트코에서 세일 안 해도 지금 28불에 제가 두 개를 샀는데 공홈에서는 하나에 39불입니다. 굳이 메이크업 목적이 아니고 실내에서 블루 라이트 정도 차단하면서 너무 선크림 백탁이 싫다 그러면 올해 나온 신제품 이 두 가지가 여러모로 괜찮습니다. 용량 대비 가격을 생각하지 않으면 뉴트로지나가 1등, 사용감, 편리성, 가성비를 생각하면 이 유세린이 1등인데 저처럼 밝은 톤 피부이신 분들은 일반 백탁 선크림 바르고 그 위에 이걸 틴트로 얹어야 될 거예요. 선크림이나 tinted 선크림이나 굉장히 많은 브랜드들이 나와 있고 또 이 tinted와 비비크림의 경계가 모호할 때도 있습니다. 저는 무조건 신제품 위주로 차단력 있는 제품을 고르기 때문에 피부 표현 면에서 본다면 아마 백색님들이 더 좋은 비비크림, CC크림, 파운데이션 이런 걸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피부 톤에도 맞으면 좋고 모공도 가려주면 좋고 쫙 달라붙으면 좋고 이런 기능은 약간 비비크림, 메이크업 파운데이션의 기능이고 tinted는 말 그대로 백탁 있는 무기자차에 iron oxide tint를 넣어서 백탁을 가려주는 역할을 하는 것인데요. 최근 출시된 뉴트로지나나 유세린 tinted가 파운데이션 같은 커버는 아니지만 피부에 밀착감이 생겨서 바르기가 훨씬 수월해진 것은 맞습니다. 봄 여름철에 비비나 파운데이션보다 tinted가 바르기 수월한 이유는 그 위에 선크림을 재도포했을 때 훨씬 블렌딩하기가 편해서 그런 것 같아요. 지금 tinted 후에 약간의 컨실러를 발라서 그냥 두드린 상태인데 이대로 나가서 돌아다니다가 땀을 흘려서 이 sunscreen이 뭉개진다면 가지고 나간 퍼프에 tinted를 더 짜서 더 발라줄 수도 있습니다. 또는 tinted sun stick을 또 휴대하고 다니면서 더 발라줄 때도 있어요. 이런 방법이든 저런 방법이든 봄볕이라고 가볍게 무시하면 자외선 데미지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무기자차 tinted 선크림 잘 활용하셔서 철저한 차단하시기 바랄게요. 그럼 Lanimouse의 다음 긍정생활 루틴에서 만나요.